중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흔들리던 아버지의 사업이 완전히 주저앉으면서 저는 가족들과 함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참으로 오랜 세월 지금까지 정말 누구나 다 그렇듯이 인생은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늘 흔들리며 걸어야 하는 이 믿음의 삶을 통해서 특별히 저는 이게 신학자와 목회자의 길을 동시에 걸어가면서도 아, 낙심하고 주저앉은 신앙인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것은 무엇일까 많은 고민을 했는데, 그것은 새로운 신학 이론도 아니고 명설교도 아니었습니다. 평소 우리 의식 안에서 있는 듯 없는 듯 잠잠히 역사하시던 하나님께서 우리 의식에 문득 우리 의식 전면에 자신을 드러내시고 정말 비상한 방식으로, 특이한 방식으로 우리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신다고 한 진실을, 하는 것이라고 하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은 메시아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야 했던 동방 박사들의 순례의 길에서 체험했던 하나님의 매우 특이한 인도하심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순례의 삶 속에서도, 아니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지를 나누어 보고 싶었습니다. 새해가 오기 전에 우리 안에 무너졌던 것, 좌절되었던 것들이 한번 다시 일으켜 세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동방 박사들처럼 특별하고 생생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먼저 그들처럼 우리로 하여금 가만히 있게 할 수 없는, 나를 가만히 두지 않는, 여러분 그런 하늘의 별을 찾고 그런 동경의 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내 아주 무의식 깊은 깊은 속에서, 내 영혼 깊은 깊은 속에서 찾아왔고 기다렸던 동경의 별을 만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작고 좁은 자기로부터 나와서 정말 내 삶을 무한히 초월하는, 초월하는 높은 삶의 목표, 그리고 내 삶, 자기라고 하는 좁은 영역에서 무한한 사랑의 영역으로 내 인생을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비전과 그 비전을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해주는 메시아의 별을 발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이 그랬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하늘에서 그들이 오랫동안, 아마도 저는 한 평생을 기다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동경해왔던 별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기다려왔던, 기다려왔고 찾아왔던 별은 그저 자기 하나 성공하고 자기 하나 입신양면하기 위한 그런 별이 아니었습니다. 그 별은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고 세상을 구원하려는 메시아의 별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별을 통해서 메시아의 탄생을 읽어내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즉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마 가슴이 터져 나갔을 것입니다. 제가 메시아를 만났을 때 그랬던 것처럼 가슴이 터져 나갔을 것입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별을 보자마자 바로 수천리 수만리 사막길을 가로질러서 예루살렘으로, 그 당시 무슨 안전이 보장되는 것도 아닌데 예루살렘으로의 순례의 모험을 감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아주 특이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새로운 차원의 삶 속으로 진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어느 날 그저 좋은 스승, 좋은 선생님이시지 그렇게 여겼던 예수님에게서 그들은 한 평생 간절히 찾고 기다려왔던, 아니 그 민족이 한평 역사 속에서, 길고 긴 역사 속에서 간절히 찾고 신음하며 기다려왔던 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별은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별이었습니다. 오랜 식민 생활에 신음하고 비탄에 잠겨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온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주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꿈과 구원의 약속을, 우주적인 구원의 약속을 담지한 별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별로부터 그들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부르심과 계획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저 고기 한두 마리 더 잡고 더 잘 잡는, 덜 잡는 것으로 일희일비하는 초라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세상을 구원하고 생명을 구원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 부르시는 부르심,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런 부르심을 받았을 때 제자들 역시 가슴이 터져 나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부르심을 받았을 때 제자들 역시 가슴이 터져나가고, 그러기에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니까 그들은 즉시 즉시 고민하지도 않고 즉시 생계수단이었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심지어 가족들까지도 일단 버려두고, 아주 버리면 안 되죠. 일단 버려두고 머리 둘 곳차 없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따라 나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복음서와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아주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영에 이끌리는 새로운 차원의 삶 속으로 그들의 삶이 전적으로 새로운 차원의 삶 속으로 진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현대 정신을 이끌어가는 영적인 어떤 그 스승들에 의하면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여러분, 아, 저마다 찾아야 할 별을 잊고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별을 상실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저 이 땅에서의 소소한 즐거움과 안락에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약간의 따뜻함과 약간의 이웃들을 원하고 적당한 정도의 재물과 즐거움을 원하고 자신의 안정과 편안함만 있으면 더 이상의 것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평균적 일상성을 추구하면서 언제나 대중의 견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대중의 눈으로 자신을 자신을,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면서 대중의 눈으로 자신의 성공과 실패, 자신의 행복과 불행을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별것 아닌 호기심에 매여 살면서 많은 시간을 잡담과 빈말로와 요즘 얘기로 하면 댓글로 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이선균 씨가 왜 죽어야 하는지, 왜 최진실이 죽어야 했는지, 그, 그 가족들이 죽어야 했는지, 그 댓글들이 너무나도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 있다. 현대 정신적인 스승들은 이런 현대인을 가리켜서 최후의 인간, 마지막 인간, Das Man, 속인이라고도 했습니다. 돌려 말하면 소시민이고 직선적으로 얘기하면 인간 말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되는 이유는 자신의 인생 전부를 걸어볼 만한 별을 찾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저 자기 편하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나 제자들처럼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세상을 구원하시고 또 그 일에 동역자로 부르시는 메시아의 별을 찾으라고, 찾으려고 하지 않고 그러기에 만나지도 못하고 만났어도 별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인간이십니까? 혹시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최후의 인간, 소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역사의 어둠 속에서도, 내 인생의 어둠 속에서도 밤하늘에 빛나는 메시아의 별을 바라보면서 이웃의 눈물을 닦아주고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쓰임받고자 하는 그러한 부르심에 충실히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고 세상을 구원하려는 메시아의 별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메시아의 별로부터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읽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무엇으로 보내 부르셨어요? 코스모스. 내 자신의 소금이 아닙니다. 내 자신의 빛이 아닙니다. 내 가정의 빛이 아닙니다. 내 가정의 소금이 아닙니다. 한 사회의 빛은 한 사회의 소금이 아닙니다. 코스모스. 세상의 소금, 우주의 소금, 세상의 빛, 세상의 우주의 빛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 그 과분한 부르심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동방박사들처럼 특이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새로운 차원의 삶으로 우리는 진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험해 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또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특이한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기 위해서는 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이 없을 때에도 성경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서학자들에 의하면 이방인들이었지만 이 동방의 박사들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지역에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백 년 전에 거기서 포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복음이 그쪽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파되고 있었던 것이고, 그들 조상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그 믿음이 전수돼서 이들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 것이 모든 학자들의 동일한 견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역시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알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들은 천문학자들 아닙니까? 아, 천문학자들이니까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천문학적 예언 하나에 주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이 그 말씀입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리라. 한 별이 누구에서 나오리라? 야곱에게서 나오리라. 야곱이 누굽니까? 다른 이름이 뭐죠? 이스라엘에서 나오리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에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가 탄생한다는 것은 알리는, 알린다고 하는 별이 어느 날 출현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별들을 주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이 기다리고 동경해 왔던 메시아가 탄생하리라고 하는 별이 드디어 민수기에 약속한 그 별이 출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장면에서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이 별이, 동방에서 동방박사들이 봤던 이 별이 그들을 예루살렘까지 인도했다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별이 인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로 성경 말씀이 그들을 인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메시아의 별을 보자, 아, 이스라엘에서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왔던 온 세상을 구원하는 메시아가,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고 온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는 메시아가 탄생하게 되는구나 하고는 바로 어디로 갔어요? 예루살렘을 향해. 여러분, 별을 보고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간 것입니다. 그 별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다시 묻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도중에 어떻게 됐죠? 다시 그 별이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서 아기 예수에까지로 인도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주로 인도한 것은 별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기적의 별이 보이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으로 찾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성으로 인도하시고 양심으로 인도하시고 꿈과 환상, 음성, 영감, 기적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이 아무리 큰 은사고 은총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가장 온전하게 인도하는 수단이 뭘까요? 가장 일반적으로 인도하는 수단이 뭘까요? 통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가장 특별한 기적입니다. 가장 완벽한 인생의 가이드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은사의 세계를 믿는 사람입니다. 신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기만 해도 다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탁월한 그런 영성가들도, 탁월한 고전적인 영성가들도 틀릴 때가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에 있는 것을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마귀의 음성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신령한 사람이라도 그의 말씀이 성경과 다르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설령 내 삶의 기적이었고 내 삶의 환상이었고 특이한 음성이나 별과 같은 사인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메시아가 이스라엘에서 탄생하신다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 말씀 하나 붙들고 사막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들을 건너던 동방의 박사들처럼 내 인생이 사막을 헤매고 있을 때, 내 인생이 캄캄한 어둠을 헤매고 있을 때, 내 머리 위에 기적의 별이 나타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생하게 느껴지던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부재하는 것만 같은 현실에서도 그저 우리는 언약의 말씀만 의지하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잠시 길을 잃고 잘못 길을 들었을지라도 여러분 다시 동방 박사들처럼 다시 별이 나타나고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결국 아기 예수께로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적이 나타나지 않을 때, 여러분의 인생에서 특이한 하나님의 사인이 없을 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만이 완전한 계시인 것입니다. 성경만이 완벽한 인생의 여러분 가이드인 것입니다. 자, 또 특이하고 생생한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치는 것으로만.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 받을 것만 먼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기대대로 안 되면 예배를 실패했다고 생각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자기 생각입니다. 내가 제대로 모든 예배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 앞에 바치고자 했으면 그것으로 예배는 성공한 것입니다. 어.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그 먼 길을 찾아온 것은 뭐 특별한 은혜, 특별한 보상, 뭐 특별한 말씀, 특별한 축복, 특별한 대가를 기대하고 그것을 받고자 온 게 아니었습니다. 예배의 순수한 원형입니다. 오로지 가장 영화로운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를 버리시고 세상의 구원, 세상을 구원하러 탄생한 아기 예수께 감사해서, 너무나 감사해서, 너무나 감격해서 그냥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격해서 경배하고 그들의 정, 그들의 그런 삶의 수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은 황금을 드렸고, 어떤 사람은 유향을 드렸고, 또 좀 못 사는 사람은 몰약을 열어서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기독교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말 그대로, 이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말 그대로 여러분 드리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바치는 것입니다. 이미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받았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나 무한한 이 하나님의 말로 다 알 수 없는 은총 속에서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그저 감사와 감격의 마음으로 드리는 것, 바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중심을 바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수준에 맞는 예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기도를 바치는 것입니다. 찬양을 바치는 것입니다. 설교 시간에 무슨 뭐 큰 은혜와 뭐 능력을 받고 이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오늘 말씀 가운데 단 한 말씀이라도 내가 붙들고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내 결단과 다짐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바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일상의 생활에서 여러분, 사랑의 삶을, 순종의 삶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희생의 삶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정성을 다해서 성대한 예배를 드리고 난 사울왕에게 칭찬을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따라 한번 해봅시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들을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무엇이 무엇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나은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삶이 무당을 쫓는 죄와 같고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생활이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예배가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게 뭐라는 거예요? 성전 예배보다, 의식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보다, 이 시간 아무리 여러분이 거룩하고 뭐 여기에 정성을 다 쏟아 부은다 할지라도 일주일의 삶에 여러분의 이런 삶이 녹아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예배는 하나님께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무엇과 같은 거예요? 무당을 쫓는 것과 같은 것이고, 무엇과 같은 거예요? 무엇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늘 우리 선지자들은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할 예배를 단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처럼 희생제물로 바치는 삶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뭐가 예배라고요? 뭐가 영적인 예배예요? 그리스도처럼 희생제물로 바쳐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설령 교회 예배 제대로 드리지 못한다고 해도 누군가의 희생과 섬김이 필요할 때 스스로 자원하는 것은 가장 고귀한 예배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특히, 특별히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이씨, 우리는 예배도 못 드리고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아, 그냥 설교 좀 들으려고 하면 또, 그냥 또 밥이 또 국이 막 끓어. 그거 갖다 또 해야 되고, 우리는 예배를 못 드리는 거 아닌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고귀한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른 사람들이 예배를 참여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 강도 맞은 이웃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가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강도를 만나 피투성이가 된 사람에 대해서 눈을 감고 돌아선 사람이, 사람들은 하나같이 예배와 성전 예배와 관계된 제사장과 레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비유의 뜻이 무엇일까요? 성전 예배보다 자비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성전 예배보다 사랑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성전 예배보다 정의가 먼저고 이웃의 눈물을 닦아주고 돌봐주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예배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적이고 합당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교회 예배가 소중하지 않다고 여기는 것은 이건 엄청난 오해고 착각이고 오산입니다. 히브리서는 종말의 시대의 교회 예배 모임을 피하지 말라고, 예배 모임을 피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왠지 아세요? 일상의 삶에서 이런 생활 예배가 가능하게 하고 종말의 시대를 이겨내는 능력은 교회 예배를 통해서 가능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물론 교회 예배를 드리는 횟수가 믿음의 척도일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이 최고의 믿음의 사람들이죠. 그들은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예배를 드렸거든요. 세 번씩 기도했어요. 그들은 일에, 일주일에 이틀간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사람마다 사정이 있고 형편이 있는 것입니다. 아픈 환자도 있습니다. 또 멀리 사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정, 또 하루 종일 노가다를 뛰고 너무 피곤해서 쉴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다 신앙의 양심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오늘 진짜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제가 요즘에 많이 아파하고 눈물로 참회하는 것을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비롯해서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를 드리는 분이 우리 교회 성인이 이백십칠 명 실제죠. 주일학교 삼십칠 명. 저는 어린이집 아이들도 주일학교라고 여깁니다. 주일학교 연장이라고 여깁니다. 어린이집까지 삼백사 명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다섯 손가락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사정이 있고 생활 예배가 중요하다고 해도 이건 우리 모두에게 깊은 성찰을 촉구하는 것이 아닐까요? 요즘 저는 정말 아프게 성찰하고 고통스럽게 참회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픈 게 죽을 것 같이 신기해. 너무 미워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시련의 폭풍우 속에서도, 인생과 역사의 어둠 속에서도 내 삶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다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는 예배자들을 하나님은 특별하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동방박사들을 죽음이 기다리는 헤롯 대세가 아니고 자신들도 살고 예수님도 살고 그래서 구원의 대드라마를 이루게 하시는 특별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동방박사들처럼 어두운 인생의 밤에도 항상 메시아의 별을 바라보고 내 머리 위에 기적의 별이 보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고 오로지 드리고 바치는 것으로 만족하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동방박사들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 특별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메시아의 별을 찾고 발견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각자의 인생의 하늘에서 <clears throat> 우리 인생 전체를 걸 수 있는 메시아의 별을 찾고 메시아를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 하나만 붙들고 사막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들을 건너던 동방의 박사들처럼 내 인생이 사막을 헤맬 때에도, 내 인생이 캄캄한 어둠 속을 헤맬 때에도, 내 머리 위에 기적의 별이 나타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또 전적으로 하나님만 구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오직 바치고 드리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동방 박사들처럼 이천이십사 년은 새 우리들의 순례의 길에도 정말 특이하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